혹시 식사 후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속이 더부룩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두통이 자주 생기고 피부에 트러블이 반복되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는 날이 계속되진 않으셨나요? 이런 증상들 그저 피곤해서 생기는 일시적인 컨디션 저하라고 넘기기 쉬운데요. 사실은 음식 민감증 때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식 민감증은 특정 음식에 대한 지연성 면역 반응으로 생기는 현상입니다. 음식을 먹고 나서 바로가 아니라 몇 시간에서 최대 수일 후에 피로나 소화불량, 트러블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본인도 눈치채지 못한 채 계속 원인을 제공하는 음식을 먹고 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들이 이런 문제를 일으킬까요? 대표적인 유발 요인 여덟 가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유제품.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음식은 락토오스나 카제인에 대한 민감성 때문에 복부 팽만, 설사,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락토오스 분해 효소가 부족한 사람에겐 흔한 문제죠. 글루텐. 밀가루, 보리, 호밀 등에 들어있는 글루텐은 장이 민감한 사람들에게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 두통, 복통, 만성 피로 같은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계란. 특히 흰자 단백질에 민감한 분들이 많습니다. 피부 트러블, 복부 불편감, 설사 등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넷째, 대두 즉 콩입니다. 두유, 두부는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민감한 분들에겐 장에 부담을 주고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는 견과류. 호두, 아몬드, 캐슈넛 같은 견과류는 건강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특정 단백질에 반응하면 피부염, 가려움, 집중력 저하를 일으킬 수 있죠. 여섯째, 옥수수. 특히 콘시럽이나 콘밀처럼 가공된 형태로 섭취할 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무기력, 소화불량, 집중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카페인. 커피뿐 아니라 초콜릿, 에너지 음료에도 들어있는 카페인은 불면, 두근거림, 두통, 긴장감 증가 같은 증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덟째, 방부제와 인공첨가물. 가공식품에 흔히 들어있는 보존료, 색소, 향료 등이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리고 면역계에 혼란을 줄 수 있어요. 그 외에도 설탕, 인공감미료, 술 역시 민감한 반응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음식이 개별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요인이 동시에 작용해 증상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음식은 몸에 좋아라는 기준보다 이 음식이 나한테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 개인적인 체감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만약 식사 후에 늘 피로하고 집중이 안 되며 두통이나 속 불편함이 반복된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간단하게라도 식사일지를 써보거나 특정 음식을 일시적으로 끊어보는 제한 식단을 통해 유발 요인을 추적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음식 민감증은 결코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꾸준히 같은 음식을 먹으며 몸속 염증이 쌓이고 장 건강과 면역력, 집중력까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부터라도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음식을 바꾸면 몸과 마음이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식탁을 다시 살펴보세요. 건강한 선택이 곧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